정치검찰, 부패검찰, 검찰개혁 완수하자!
완수하자! 완수하자! 완수하자! 하나, 정부 여당은 공수처법 개정, 검경 수사권 조정, 전관예우 금지법 제정 등을 통해 검찰개혁을 신속히 완수해야 하며 이에 저항하는 정치검찰을 엄중히 문책해야 한다. 또한 국민의 열망에 부응하지 못한 개혁 후퇴가 적폐 기득권 세력의 준동을 야기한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지지부진한 노동개혁, 언론개혁, 교육개혁, 부동산개혁 등 사회 대개혁에 적극 나서야 한다. 하나, 사법부는 법관에 대한 조직적인 사찰과 압박으로 재판에 영향력을 미치려 했던 정치검찰의 범죄 행위를 사법정의의 수호자로서 준엄하게 심판해야 하며 재발 방지를 위해 적극적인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 이게 총 지금 아홉 개 지역에서 이런 검찰 개혁을 완수하라는 국민의 명령을 이행하는 이러한 시국선언 기자회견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무소불위가 아니고 한 번도 제어하거나 견제당하지 않은 권력입니다. 칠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한 번도 검찰청 법이나 검찰 관련 법이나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 조정이나 이러한 여러 가지의 어떤 그 조정 능력 그리고 자정 능력을 요구하는 주문도 없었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의 검찰은 스스로 너무나 몸집이 비대해져 버린, 스스로 어디로 가야 할지 누구를 위해야 할지를 모르는 그러한 권력 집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제일 슬픈 집단은 검찰이에요. 스스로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집단이 얼마나 불쌍합니까?